캘리포니아주에서 판매된 워터 히터가 화재 위험으로 대거 리콜됐습니다. 소비자 제품 안전위원회는 천연가스와 프로판가스용 30, 40, 50갤런의 아메리카 A.O. 스미스 제품의 워터 히터가 버너 스크린 결함으로 인해 과도하게 가열될 경우 화재 발생 가능성이 있다며 총 61만 6천 대를 리콜했습니다. 리콜 대상은 2011년 4월부터 2016년 8월 생산된 제품입니다. 미국 최초의 한인타운인 파차파 캠프에 대한 책이 출간됐습니다. 장태한 UC 리버사이드 교수는 1904년 샌프란시스코에 온 도산 안창호 선생이 LA 동쪽 리버사이드에 정착한 과정을 설명하는 총 336쪽으로 이뤄진 책 파차파 캠프 미국 최초의 한인타운을 발간했으며 대한인국민회 북미지방총회 대의회와 한인장로 선교회와 학교, 파차파 캠프의 한인가족들, 도산 안창호 추방순으로 목차가 구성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내년부터 뉴욕시 업소에서 일회용 스티로폼의 사용이 금지됩니다. 시정부는 뉴욕시 식당연합 등의 시행중지 소송으로 조례안 발효가 지연되어 오다가 지난 6월 뉴욕시가 승소하면서 내년부터 시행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일반 식당과 카페, 푸드트럭 등에서 일회용 스티로폼 용기나 완충제 사용이 금지되고 마켓이나 제조업체들도 스티로폼 제품을 판매할 수 없게 됩니다. 한인 공무원이 카운티 정부의 공금을 횡령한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연방경찰은 지난 2010년부터 6년 동안 카운티 경제개발국 최고운영 책임자로 재직했던 방병희 씨가 세금 환급 서류 위조와 허위 보고 등으로 670만 달러의 카운티 정부 공금을 횡령한 혐의를 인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방 씨가 횡령한 공금을 도박 자금으로 사용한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하와이안 항공이 수화물 수수료를 $5 인상합니다. 하와이안 항공 측은 연료비와 파일럿, 승무원 등의 인건비 상승으로 첫 번째 수화물 수수료는 $25에서 $30로, 두 번째 수화물은 $35에서 $40로 각각 5달러씩 인상한다고 밝혔습니다.